반갑습니다. 투자의치의 창원고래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 코스모신소재, 에스코넥, 포스코스틸리온입니다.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런 종목, 저희가 알려드리는 그 맥점에서만 공략하면 여러분들께서 어렵지 않게 큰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이제 개별 종목에 관심이 있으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 보고 계신 김에 다른 종목도 같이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훨씬 더 많은 투자 기회를 얻게 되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저 창원고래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 위에 고래방 있죠. 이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를 해드리거든요. 오셔가지고 다양한 종목 정보도 좀 얻으시고, 그리고 공부도 좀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니까요. 좀 편안한 마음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 말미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겁니다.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구독을 해주시고, 구독자 이벤트니까 그 다음에 이 세력 매집주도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창원고래 주식이라 검색하면 제 개인 채널이 나옵니다. 구독자가 한 850명 정도 되는데 만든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빠르게 성장해가고 있는 그런 채널이고 매일같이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종목 분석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알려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그리고 또 저희가 알려드리는 그 맥점에서만 공략한다면 어렵지 않게 수익을 꾸준하게 챙길 수가 있을 거예요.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그런 채널이니까 유용하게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창원고래 주식이라 검색하시고 구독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스윙 종목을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며칠 전에 추천해드렸던 게 메디아나죠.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그 이후로 큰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한 15%까지 급등을 했어요. 그리고 꼬리 달리고 내려왔는데 뭐 수익을 챙기신 분들도 계시고 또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가지고 계시다면 뭐 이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전고점은 이제 다 돌파를 했죠. 그리고 이 세력선까지 다 돌파를 한 자리거든요. 그래서 자리 잡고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볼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계속 좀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창원고래방에서는 이미 계속 대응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 문자로도 대응을 좀 해드릴 수가 있어요. 문자로 메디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메디. 그러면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추가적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매도적인 관점에서 먼저 대응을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자리 잡고 21선이 올라오면 또 매수적인 관점에서도 우리가 또 대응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 종근당입니다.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죠. 그리고 오늘은 이제 마이너스 5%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일단 상승을 했는데 5일선 이탈하지 않은 상황이죠. 이런 경우는 좀 지켜볼 만하거든요. 급등하는 종목들은 5일선을 이탈하면 1차적으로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21선하고 이격이 좀 벌어져 있죠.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21선하고 이격을 좁히는 과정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5일선 이탈하면 그런 과정이 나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1차적으로 수익을 챙기는 게 현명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세력선들이 있기 때문에 뭐 이 세력선에서 어떻게 지지하는지 보고 그렇게 판단해도 뭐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저희들은 보통 이제 수익을 챙기는 편이죠. 그러고 나서 다시 잡으면 되니까. 근데 이건 이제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이거보다 더 안전한 자리, 이런 자리에서만 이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하시는 게 좋거든요. 굳이 이런 자리에 들어가 가지고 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서 더 급등 흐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안전하게 이제 자산을 증식해 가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변동성이 좀 심해질 수가 있으니까 변동성이 적은 자리에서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종목 추천들은 뭐 저희 영상에서도 계속 해드리고 또 창원고래방에서도 계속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양 모두를 좀 잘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겁니다. 한미반도체입니다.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한번 큰 상승이 나왔고 또 한 번 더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이 세력선도 아스라이 이제 돌파한 형국이거든요. 이 세력선에서 이제 저항 맞고 내려오고 있는 거고, 이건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그죠? 이 세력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아니면 좀 더 보수적으로 이 세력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정리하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었어요. 늘 말씀드리지만 수익은 언제나 옳은 겁니다. 꾸준하게 수익만 챙기면 돼요. 많든 적든 간에. 여기서 수익 챙기고 또 다른 종목에 가 또 수익을 챙기고 그렇게 하시면 자산 증식하고 또 계좌 복구해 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대응해 드리기는 힘들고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만 매도 대응을 일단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대응 해드리기는 좀 힘들어요, 이게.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추천해드릴 종목이 화천기계죠. 화천기계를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여기서 추천해드렸고 한번 올랐다 오늘 살짝 빠지긴 했는데 다시 올랐죠. 그죠? 장중에 한 15%인가요? 그 정도 이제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15%였죠. 근데 이 세력선 이제 돌파하지 못하고 이제 꺾인 거죠. 이런 경우는 이제 수익을 챙기는 게 좋아요. 근데 이렇게 음봉으로 갑자기 이제 빠졌잖아요. 갑자기 이제 빠졌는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거는 자리 잡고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반등 흐름을 정확하게 좀 읽어야 되는 그런 숙제가 남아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음봉일 때는 절대 매수하지 마시고 양봉으로 자리 잡고 반등 흐름이 확실해질 때 그때 이제 다시 매수적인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1차적으로 저희가 대응을 해드렸기 때문에 새롭게 여러분들의 또 대응을 좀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화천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문자로 매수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의미 있는 맥점이 나왔을 때 바로 문자로 드리도록 할게요. PSK홀딩스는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는데 결국 이 세력선 어떻게 돌파하는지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만약에 돌파하지 못하면 어떤 흐름이 나온다 그랬습니까? 깊게 눌러줄 가능성이 있다고 그랬죠. 그런 흐름대로 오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이제 9.4%까지 강하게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력선 뚫는 게 중요합니다. 뚫지 못하면 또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아요. 결국 이것을 뚫는 걸 확인하고 대응을 좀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는 또 지속적으로 저희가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고래방에서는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빈거래인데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죠. 올라갔다 눌러주긴 했지만 다시 오늘 5.5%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세력선들 저항 계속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돌파하게 되면 이것도 돌파할 가능성이 좀 더 많아진 거예요. 두 번이나 이제 실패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도 깔끔하게 좀 올라간 부분이 있죠. 물론 이제 거래가 좀 더 실렸으면 좋겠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세력선을 돌파하지 못하면 이제 깊게 눌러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다음은 몇 퍼센트라도 수익을 챙겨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돌파하면 계속 가져가는 거고, 이것도 실시간으로 이제 계속 대응을 해드릴 텐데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만 매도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뭐 저희도 물리적 한계가 있어 가지고 무한정 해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 선에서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주성 엔지니어링인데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큰 상승 흐름이 나왔고 결국은 이 세력선에서 계속 저항맞고 있는 겁니다. 이 전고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랬죠. 이 전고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이 세력선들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전고점을 돌파를 했는데 이 세력선을 깔끔하게 돌파하지 못하니까 흘러내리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이제 다시 이제 이탈했다가 다시 올리기는 하는데 좀 살펴볼 필요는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저 돌파할 가능성이 많다 보시면 됩니다. 이 세력선을 이탈했다 다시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만약 그렇지 않으면 흘러내려야 돼요. 그렇지 않고 다시 여기서 바로 올렸다는 측면에서 세력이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좀 매수 대응을 좀 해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돌파 맥점이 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은 웬만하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인들이 대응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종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직장인들은 최대한 이 장기 이평선들 근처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왜냐하면 즉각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변동성이 적은 자리 공략해서 변동성이 커질 때 팔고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뭐 직장인들을 위한 종목 추천은 저희 고래방에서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걸 좀 이용하시고, 이건 돌파 맥점이 나왔을 때 문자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성이라 문자 보내주십시오. 선착순 30명입니다. 그리고 한국 알코올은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음봉일 때 이제 매수하면 안 되는 거고 양봉일 때 이제 매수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110에서 이탈했다 올라오는 그런 양봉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어제나 오늘이나 이제 맥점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한 8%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결국 이 세력선에서 저항맞고 내려왔죠. 근데 이 종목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돼요. 뭐 이런 종목은 놓치면 좀 아깝습니다. 시간의 문제이지 우리에게 수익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문자로 확실하게 좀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한국 알코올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종목 이름을 정확하게 좀 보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국 알코올입니다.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매수 맥점 짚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에 몇 종목이라도 꾸준하게 수익을 남기고 싶으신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달라고 그랬죠. 그러면 몇 종목이라도 드릴 테니까 그걸 가지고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남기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선착순 30명이에요. 저희도 이제 물리적 한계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빨리 마감이 되면, 왜냐하면 다른 채널에서도 같이 이제 영상도 올려드리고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빨리 마감이 됩니다. 그런 경우는 저희 고래방을 이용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30명인데 이것도 초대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뭐 종목 추천도 훨씬 더 많이 가게 되고, 그 다음에 세력 매집주도 대응을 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그런 정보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도 이제 꾸준하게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기업 탐방을 전문으로 가니까 그거는 기업 탐방 보고서도 드리고, 그런 기업 중에 굉장히 좋다, 이거 진짜 좋은 종목이다 하는 것들은 또 별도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데 무료라고 하지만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건 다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다만 이제 한시적으로 운영이 된다. 어느 때가 되면은 계속 운영할 수는 없거든요. 저희 회원님들이 따르고 계시기 때문에 말이 나와요. 그래서 한시적으로 좀 하고 있으니까 운영되는 동안만이라도 좀 다양한 혜택을 좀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뭐 이 과정을 통해서 저희는 저희 능력을 검증과 증명을 해가는 거죠. 물론 이제 영상에서도 그렇게 이제 말씀해드리고 또 분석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통해서 얼마든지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지만 또 직접적으로 이런 데 들어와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더 좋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서로가 이제 신뢰가 바탕이 돼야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 그거 가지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연결시킬 수 있잖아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소액으로 좀 하시고 신뢰가 쌓이면 좀 비중을 늘려서 자산 증식하고 계좌 복구하는데 그렇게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빠르게 다가오시지도 말고 또 너무 늦게 다가오시지도 말고 천천히 뭐 정상적으로 신뢰를 쌓아가는 그런 과정을 좀 밟아봅시다. 뭐 저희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창원고래방에 지금 바로 참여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거든요. 세로 화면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제목 밑에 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면은 상세 설명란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거기에다가 창원고래 무료 체험방 참여하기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이걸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다음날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지금 바로 초대 링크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거든요. 이 화면이 나오고 우리가 수익 인증했던 부분도 나오고, 그 다음에 무료 체험방에서 어떤 혜택을 드릴 수 있는지 그것도 상세하게 좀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것도 좀 확인을 하시고, 그래서 문자 받아보실 성함하고 이제 연락처 남기시고 참여 이것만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대표번호 1668-5230 이 번호로 문자가 가게 될 거예요. 종목 추천도 이 번호로 가게 됩니다. VIP 종목 추천도 이 번호로 가게 되니까 그런 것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거기에 있는 링크, 이 투자 예측 무료 체험 시즌5 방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뒷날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신청하시자마자 바로 이 문자가 가게 될 겁니다. 밤중에 이제 들어오시면 저희가 별도로 인사를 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 새벽부터 다양한 정보를 드리게 될 거예요. 그때부터 잘 참여하셔가지고 수익도 남기시고 계좌 손실이 좀 많다면은 계좌 복구도 해 나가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손발만 잘 맞추면 되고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두산 에너빌리티 전체 차트에 바닥권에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죠. 아무 이유 없이 들어오는 거래는 없다고 그랬습니다. 엄청난 돈이 들어온 거잖아요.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기업에 대한 분석이 다 끝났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아요. 결국은 이것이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게 될 겁니다. 어떤 테마가 어떤 기업의 가치가 또 전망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죠. 그죠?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 이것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테마를 좋다고 평가한 세력이, 가치가 있다고 평가한 세력이, 전망이 좋다고 평가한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예요. 뭐 테마는 하나의 카테고리고 가치와 전망 하나의 평가에 불과한 거잖아요. 이거 자체가 끌어올리는 게 아니에요. 결국 이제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때문에 이 세력의 흔적을 우리는 끊임없이 찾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대량의 거래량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이런 파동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다른 부분도 다 파악을 좀 해야 되는데 일단 이 영상은 다른 종목도 같이 분석을 해드리니까 짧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좀 더 심화 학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물량이 들어왔죠. 근데 나간 흔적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어서 세력 장기 이평선 다 이탈했는데 또 이렇게 추세를 전환시키고 있는 그런 시도를 했죠. 이것 자체도 세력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그 개인들이. 왜냐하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지 않거든요. 개미들은 이런 데서 매수하지 않습니다. 주식을 조금이라도 한 사람들은. 왜냐하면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공포스러운 자리거든요. 근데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갔다는 것은 결국 세력이 주가를 관리해 가고 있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저 창원고래 채널에서도 몇 번에 걸쳐서 분석을 해드렸었거든요. 이 상승 추세를 이탈할 때, 이때가 이제 우리가 손절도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깊게 눌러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이 되는 자리거든요. 이거가 이제 변곡점이고, 만약 위로 올라가면 이제 큰 상승이 나오는 거고, 이거 이탈하면 깊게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게 뭐 원체 좋잖아요. 원전 관련주고 수소, 풍력, 폐배터리, SMR 좋은 테마는 다 엮여져 있다 그러고 실질적으로 사업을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원전과 관련해서는 해외 수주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올라갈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는 있죠. 차트를 확대하겠습니다. 우리 개인 채널에서 몇 번에 걸쳐서 분석을 했지만 이때쯤에 조만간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공매도가 전면적으로 금지되면서 한 7% 정도 상승을 했거든요. 당연하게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너무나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려가더라도 올라갔다 내려가요. 그리고 지금 21선 이탈을 했죠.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것을 이탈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1차적으로 여기까지 우리가 수익 목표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맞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1차적으로 여기까지 하되 만약 돌파하면 계속 가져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맥점은 어디입니까? 요 위에 448선 위에요. 왜냐하면 이 자리가 이제 이 파동 자체가 이제 바뀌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큰 수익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작은 파동이 바뀌는 자리는 짧게 먹는 거고, 이렇게 큰 파동이 바뀌는 데는 이제 크게 먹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바라는 건 여기죠. 그래서 그런 흐름이 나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시고, 올라오면 그때부터는 중장기 아니면 큰 수익을 목표로 하는 그런 시나리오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수밖에 없어요. 두산 에너빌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매수 맥점 또 매도 맥점 정확하게 짚어서 문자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함께 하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모신소재 한번 살펴볼게요.
코스모 신소재도 흐름이 굉장히 괜찮거든요. 이것도 양극재를 만드는 회사인데 그래서 물량이 들어왔죠. 그리고 조정을 줄 때는 많이 거래가 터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도 끌어올릴 때만 이제 물량이 좀 들어왔고, 그리고 이게 급락을 했죠. 오후 1시부터 2시 사이 갑자기 급락한 거거든요. 이때 이제 JP 모건을 중심으로 2차전지 전체적으로 갑자기 투매가 쏟아져 나오면서 급락을 했습니다. 뭐 최근에 흐름을 보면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좀 빠졌다 다시 올렸죠. 이때 이제 공매도가 전면 금지되면서 이제 급등 흐름을 했는데 여기서도 한번 추천을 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우리가 공략한다면 근데 440, 111선 위로 올라와야 된다고 했죠. 근데 그런 흐름이 보이지가 않았잖아요. 그게 맥점 우리에게 매수 기회를 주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 올라와야 돼요. 그래야 이 추세가 이제 바뀌는 자리거든요. 그래야 상승 방향성을 읽고 우리가 공략해 갈 수가 있는데 이 방향성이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탈했죠. 이탈했다 다시 올리는 지점, 이런 지점 맥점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올라가긴 했는데 이어서 자리 잡는 거 확인하고 가야 돼요. 그리고 21선하고 61선하고 지금 이격이 벌어져 있죠. 이 주가하고. 그러면 이렇게 깊게 눌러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에요. 이런 자리는. 이렇게 갑자기 이제 급등을 하잖아요. 그럼 갑자기 급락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격이 벌어진 상태에서는 더더욱 그래요. 이 21선하고 61선을 끌어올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탈을 한 상태죠. 절대 지금은 이제 매수하면 안 되겠고 다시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좋은 맥점이 됩니다. 근데 좀 더 큰 상승이 나오려면 마찬가지로 111선 위로 올라와야 돼요. 1차적으로 이 자리가 맥점이 되고 2차적으로 여위가 맥점이 됩니다. 당연히 이어서 이제 맥점 공략한다면 61선을 기준으로 해서 손절 라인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절대 이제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음봉으로 떨어질 때는 절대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맥점이 와도 음봉일 때는 매수하지 않는 거예요. 반드시 반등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음봉일 때는 분봉상 보면은 흘러내리는 흐름이거든요. 하락 방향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그것만 알아도 여러분들께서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 코스모 신소재는 계속 대응을 해드려야 돼요. 그만큼 좋은 기업이기도 하고 한 번 더 큰 상승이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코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대응하기 더 쉬운 게 이제 고래방이에요. 그거는 이제 다양한 정보도 드리고 방송에서 다 말씀 못 드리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과감하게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투자 방향 잡는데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에스코넥을 이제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종목 한번 수익을 챙긴 그런 종목이죠. 아직 안 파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굉장히 강한 종목입니다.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바닥권이죠. 바닥권에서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렸잖아요. 이것까지 소화를 하게 되면 큰 상승이 나오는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는. 이 흐름이 예사롭지가 않은 거예요. 차트를 확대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하지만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지속적으로 정보를 드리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기 계속 이제 물량이 들어왔죠. 그리고 시장과 반대로 움직이고 있는 거죠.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시장이 얼마나 안 좋았습니까? 그런데도 이거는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죠. 이거는 그러면 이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 해 가고 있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우리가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추천 영상을 이 자리에서 만들어 드렸었고, 근데 여기서 바로 공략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공략하면 이 위에 올라올 때부터 공략하자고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온 겁니다. 근데 이것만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판단하기 좀 어려우니까 저희 창원고래 차트를 같이 봐야 되거든요. 계속 여기서 이제 이 세력선 저항 맞고 있었던 거죠.
이 세력선들에 계속 저항을 막고 있었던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이것을 어떻게 돌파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5일선을 기준으로 이탈하지 않고 있죠. 그럼 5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고 계속 가져가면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20, 60일선, 21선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럼 이런 자리가 다시 맥점이 될 수가 있어요. 아니면 돌파할 때 잡든지. 이거는 매수적인 관점에서도 지금 바로 좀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드릴게요. 이런 종목은 놓치면 굉장히 아깝거든요. 그래서 에스코넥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마찬가지로 매수 맥점이 나왔을 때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천해드릴 종목이 포스코스틸리온이에요. 이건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습니다. 엄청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돼요. 이 전체 차트를 보면 어떻습니까? 이 앞에 박스권의 매물을 다 소화하는 물량이 들어온 거거든요. 이 파동이 나온 거죠. 물량이 들어왔는데 나가는 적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빠졌죠. 그리고 이어서 저점을 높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는 개미가 들어가지가 않죠. 그러면 다시 끌어올린다는 뜻은 뭡니까? 그럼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 해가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 역사적 신고가를 만든 종목 우리가 반드시 관심을 가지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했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힘이 강하다는 뜻입니다. 근데 흘러내려 버리면 의미가 없죠. 근데 다시 끌어올렸기 때문에 세력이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시키겠구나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최근에 파동도 굉장히 좋은 거죠. 이런 파동을 계속 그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 앞에 매물 또 여기서 쌓여 있을 그런 개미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것까지 소화를 시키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리고 장기 이평선 111선 이탈했다 다시 끌어올렸죠. 이런 지점부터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거든요. 공매도를 이제 금지하니까 갑자기 이제 이렇게 큰 급등이 나왔는데 만약에 여기서 자리 잡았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21선 이렇게 꺾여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깊게 눌러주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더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확실하게 자리 잡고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눌러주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런 경우. 지금부터 계속 관심 가져야 됩니다. 이거는 21선 감아서 돌아오고 이렇게 다시 자리 잡으면 한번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자리는 요 위에 다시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맥점이 나와요. 생각보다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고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거는 진짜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거는 포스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정확한 맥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거예요. 종목 추천을 꾸준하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추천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이것도 선착순 30명인데 좀 빨리 마감이 됩니다. 다른 채널에서도 같이 이제 분석하고 추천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마감이 되면 저희 고래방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사실상 고래방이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돼요. 훨씬 더 많은 정보가 있고 가감없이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요즘같이 장이 안 좋을 때 또 손실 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 아닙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복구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는 저희 고래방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니까요. 어차피 또 무료로 해드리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십시오. 어쨌든 뭐 종목 추천을 해가지고 돈을 남겨야 되니까 저희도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저희 능력을 증명하는 거고 자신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신청하고 또 참여하시는 방법이 있다고 그랬죠. 영상을 보시면은 지금 세로 화면으로 이렇게 휴대폰을 보고 계시면 제목 밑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그걸 클릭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쭉 펼쳐져요. 거기에 링크를 하나 걸어놨습니다. 참여 신청 링크거든요. 이걸 통해서 신청하시면 24시간 언제든지 지금 바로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문자가 바로 가거든요. 신청하자 말자. 그 문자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밤중에 오셔도 새벽 중에 오셔도 언제든지 오시고 아침부터 이제 다양한 정보가 가게 될 겁니다. 주말에도 정보를 저희는 올려드리거든요. 그걸 가지고 이제 투자 방향도 잡으시고, 그리고 월요일부터 종목 추천을 해드리니까 그것도 계좌 복구를 해 나가시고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엔 이제 신뢰가 없으니까 소액으로 좀 따라오시고 나중에 신뢰가 쌓이고 저희들하고 손발 맞춰가는 과정들이 좀 익숙해지면 그때 비중을 좀 늘리시기 바랍니다. 그런 순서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고 한번 상승하게 되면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이런 종목들은 완전한 이제 바닥권이죠. 바닥권에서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엄청난 물량들이 여기서부터 이제 집중된 거죠. 나간 흔적이 없거든요. 나간 흔적이 없다는 뜻은 뭡니까? 결국은 한 번은 끌어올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여기서 처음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세력 매집주로. 저희가 채널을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히든주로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문자를 받으신 분들도 계시고 어차피 선착순으로 해가지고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좀 빨리 문자 보내주시면 누구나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왔죠. 그때 이후로. 그리고 눌러주고 있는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근데 매수적인 관점에서는 지금 매수하면 안 되거든요. 좀 더 기다릴 필요는 있어요. 이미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가져가면 되는 거고, 결국은 큰 상승이 남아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크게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는 무난하게 전고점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가능한 종목이에요. 그리고 각종 테마가 다 엮여져 있거든요. 결국은 이 물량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게 될 겁니다. 이제 어떤 신호가 왔을 때 우리가 이제 공략을 해가야 되잖아요. 일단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들께서 좀 알고 또 공부도 하시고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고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는 그 대응 전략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가 또 매수 신호를 드리니까 그 매수 신호에 따라서 매수를 해 나가면 됩니다. 이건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돼요. 본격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오면 여러분들 자산을 크게 증식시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1년에 이런 종목이 몇 종목 안 되거든요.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자로 고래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어떤 기업인지 알려드리고 테마도 알려드리고 그 매수 신호 나왔을 때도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저희 창원 고래방에서는 이제 함께 하고 있거든요. 이런 정보들 꾸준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래방 이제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고 그랬죠. 그럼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종목 절대 놓치지 맙시다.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계속 대응을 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기업 탐방을 전문으로 가잖아요. 거의 매주 가거든요. 매주 가서 또 관계자들 만나고 이야기도 듣고 또 저희가 이제 파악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 체크해 가지고 또 보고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는 지금 무료로 좀 드리고 있거든요. 저희 창원고래방에서도 좀 드리고 있고, 그래서 이 보고서만 좀 꾸준하게 살펴보셔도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건 얼마 전에 갔다 왔던 신성통상이고, 이건 M2I죠. 이 기업도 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또 갔다 왔던 기업이 유비벨록스, 팅크웨어 뭐 이런 기업이 있습니다. 팅크웨어는 얼마 전에 또 수익을 챙겼던 그런 종목이죠. 그리고 AP위성입니다. AP위성도 한번 갔다 왔어요. 근데 이게 순차적으로 이제 보고서가 나오게 될 겁니다. 갔다 오자마자 이제 보고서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저희도 이제 자료 정리하고 또 더 상세하게 체크할 것들은 좀 체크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보고서를 만들어 드리는 거거든요. 대응 전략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을 거예요. 꾸준하게 받아보시면서 수익도 남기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구독자에게만 드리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자 이벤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좀 볼 수 있도록, 또 요즘 같은 시장에서 계좌를 좀 쉽게 복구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테니까 좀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들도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도움이 된다면 다른 분들에게 또 공유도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